한번 같이 보자고. 여기 봐봐. 어. 사백십오. 함수 얘가 있는데 이거의 정의역을 A, 그 다음에 함수 이거의 정의역을 B라고 할 때, 그럼 이거의 정의역은 어떻게 써? 진수가 당연히 뭐가 돼야 돼? 그쵸? 영보다 커야 되겠죠? 이건 어차피 십이니까 상용로그고, 그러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x제곱이 영보다 커야 된다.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 x 마이너스 오, 당연히 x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. 쇼로록 x는 마이너스 오에서 오 사이, 요게 집합 A가 되겠죠. 정의역 A 끝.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봐봐. 로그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로그 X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일단 이 문제를 잘 봐야 돼. 이 문제가 헷갈릴 수가 있어. 얘가 뭐가 돼야 되지? 양수가 되어야 하지. 다시 봐. 얘가 양수가 되어야 하는 거야. 그래서 로그 x가 양수가, 로그 x 이 자체가 양수가 되어야 해. 그러면 로그 x를 갖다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까? 로그 x를 그래프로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는 그래프잖아. 그러니까 얘가 양수가 되려면 요 점이 얼마죠? 일이죠. 일보다 커야 되는 거야. 그래서 x값이 여기서 x값이 일보다 크다가 나오는 거야. 여기서 나오는 게 요거, 요거 그린 거야. 요걸 y라고 놓으면 y, 이거는 x, 이 그래프는 y는 로그 x. 그래서 얘가 양수가 되는 x값의 범위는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지. 여기까지 돼? 근데 A 교집합 B의 원소 중 모든 정수의 합을 구하여라. 뭐라고? 일보다 크다. 같으면 돼, 안 돼? 같으면 안 돼. 왜냐면 얘가 양수가, 얘가 영이 되면 안 되잖아. 그래서 같으면 안 되지. 그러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모든 정수는 얼마가 됩니까? 이, 삼, 사. 그래서 이, 삼, 사 합쳐서 네, 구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될까? 그래서 두 번째 거를 순간 착각할 수가 있어서 얘가 영보다 커요 이렇게 얘기하고 종쳐버릴 수가 있어서 어, 그건 아니다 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에 사백십육도 우리가 한번 바라볼까요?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한번 봅시다. 사백십육. 자, 로그 A를 A, 그 다음에 비엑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함수 y는 b를 밑으로 한 a의 x의 그래프의 개형, 아, 그래프의 개형으로 알맞은 것을 써라 이렇게 나와 있네. 그러면 내가 이 얘기를 먼저 한번 해볼게. 요 문제는 이런 형태야. 자자, 이거를 다시 봐봐. Y는 이거 순간 헷갈릴 수도 있어. 로그 a를 밑으로 한 b가 있잖아. 그리고 더하기 로그 a를 밑으로 한 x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거야.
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하나의 숫자가 돼버린다고. 숫자가. 예를 들면 봐봐. 예를 들면 그냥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잔 말이야. Y는 로그 a를 밑으로 한 x이다. 그래서 그림을 그려라 그러면은 만약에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이 점을 지나지. 무조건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겠어? 여기까지 좋았어. 근데 만약에 a가 영에서 일 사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겠지. 근데 이놈의 새끼는 뭐야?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분명히 여기서 a가 일보다, 아니 영보다 큰 게 아니라 a가 일보다 크다라는 사항은 이미 우리한테 알려져 있는 거란 말이야. 여기까지 좋았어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그래프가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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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우리한테 주어진 이 그래프가 분명히 요 점을 지나야 되는데 이 점을 안 지나고 얘가 갑자기 요 점이 일, 여기 일 보이는 얘가 밑으로 기어 내려왔단 말이야. 이렇게 기어 내려왔단 말이야. 요 점이 내려왔어. 그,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예를 들면 한 두 칸 내려왔다라고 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숫자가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하다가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. 이 값 자체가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라고요. 아, 아이고. 그래서 잠깐만. 음, 음. 잠깐, 잠깐. 아, 여기 있지, 여기. 어. 왜 갑자기 이게 잘못 튀어나왔어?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값이 뭐가 되냐면 이 값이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야. 이 값이. 자, 내가 방금 뭘 썼냐면 a는 일보다 크다라는 걸 썼어. 이 상황에서 a가 일보다 큰 상태인데 얘가 마이너스 값이 된다라는 거야. 그러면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다시 볼까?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을 때 밑이 일보다 크다라는 것은 그래프가 분명히 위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지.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근데 이 값 전체의 값, 이 값 전체의 값이 마이너스 값이 된다라는 것은 b의 값의 범위가 뭐가 돼야 돼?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. 영에서 일 사이. 요 b의 값이 영에서 일 사이여야만 되는 거지. 그럼 내가 이 그림을 어떻게, 요, 요 그림만 따, 요것만 따로 그리면, 요거를 만약에 내가 K라고 놓는다면, 요 그림에서 얘가 B축이 되는 거야. 돼? A가 뭐가 된다고? 일보다 크니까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인데, 이 값 자체가 마이너스가 된다? 어, 누구세요? B가 영에서 일 사이가 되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 우리한테 제시된 거야. 됐지? 지금 이 상황을 가지고 마무리를 하러 가는 것입니다. 마무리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바로 얘야. Y는 로그 b를 밑으로 한 에이엑스. 이따위로 쓰지 않겠죠? 로그 b를 밑으로 한 a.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b를 밑으로 한 x로 잡는 거야. 근데 이 b가 뭐야? 영에서 일 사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 그림이 뭐가 돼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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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봐. 이 그림이 내가 요것만 따로 그린다. 요것만, 요것만 따로 그리는 거야. 요것만 따로 그리면 그림이 요렇게 밑으로 내려오겠지. 그리고 요 축이 뭐야? 이게 A축이야. A인데 A는 뭐보다 커? A는 뭐보다 커? 일보다 크잖아. 그러니까 A가 일보다 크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 값은 영보다 작은 값이야. 이 값이 마이너스 값을 갖는다고요. 요 값이. 빨리 인정해. 그 다음에 이 값이 마이너스 값이야. 두 번째, 로그 b를 밑으로 한 x이다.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말이야. 가로, 세로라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요 그림은, 요 그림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나와 있는 그림이 된단 말이야. 왜? 이게 바로 뭐야? 영에서 일 사이니까 감소하는 그래프잖아. 근데 그만큼이 이게 마이너스잖아. 어떻게 된다고? 그만큼이 밑으로 내려와서 움직일 것이다 라는 거야. 그게 바로 요게 답인 거야. 그래서 요 점에서 밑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밑으로, 밑으로 내려가는 감소함수의 그래프를 찾아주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정답이 네, 사백십육, 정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알겠지? 이거 이게 생각보다 이거저거 다, 다 잘 더듬어야 돼. 응.